자, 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지금 나한테 두 개의 정보가 주어져 있고 그때 에이 구의 값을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. 자, 그럼 봐봐. 일단 두 개의 조건은 첫 번째 항, 세 번째 항, 그리고 다섯 번째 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볼게요. 첫 번째 항, 세 번째 항, 다섯 번째 항. 이미 에이엔이 등비수열이니까 나 간격이 몇 칸씩 떨어져 있다고? 두 칸씩 떨어져 있어. 그러면 홀롤롤롤로 나도 이 순서대로 뭐를 이룰 수밖에 없냐면 등비수열을 이룰 수밖에 없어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보세요. 나야 홀롤로 두 개의 조건 얘를 곱하시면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삼 곱하기 에이 오. 홀롤로 나한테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어. 얘를 뭐 한 거야? 내가 지금 곱한 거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그러면 십이 곱하기 열여덟인데 십이라는 숫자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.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본 거야. 나야 다섯 번째 항 열여덟이라는 숫자는 홀롤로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. 이렇게 소인수 분해해서 갖다 쓸 수 있어 없어? 있지. 그러면 봐봐. 나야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오. 나는 등비 중항의 성질에 의하여 나 일과 오의 평균 삼이거든요. 나 홀롤로 세 번째 항을 두 번 거듭 제곱했습니다. 거기에 에이 삼을 한 번 더 곱한 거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그럼 얘는 홀롤롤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되니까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결론이 뭐냐 라고 했을 때 나예요. 세 번째 항을 세 번 거듭 제곱하게 되면 그 결과는 나예요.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과 똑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? 자, 이게 뭐라고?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조건. 괜찮습니까? 우리들을 홀롤롤로 곱하시면 괜찮습니까? 그게 세 번째 항을 세 번 거듭 제곱한 거랑 똑같고 그게 바로 육의 세제곱이 된다. 그러니까 결론은 나예요. 세 번째 항의 값이 결국 뭐였다는 거지? 육이었다는 뜻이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? 그러니까 어, 세 번째 항이 육이라는 걸 구해냈어. 근데 다섯 번째 항이 지금 뭐래? 열여덟이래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그러면 홀롤롤로 다섯 번째 항이라고 불리는 나는 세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몇 번? 두 번 곱하면 되는 거잖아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세 번째 항이 다섯 번째 항이 되려면 공비를 몇 번? 두 번 곱하면 되는 거 맞지? 그러면 결국 알제곱의 값이요.
나의 값이 열여덟, 나의 값이 육이니까 알제곱의 값이 뭐라고? 삼이라는 거야. 그쵸? 자, 나한테 구하라는 답이요. 몇 번째 항의 값을 구해달라고? 아홉 번째 항의 값을 구해달라고 하였으니 이건 뭐 개인 취향이에요. 나예요. 다섯 번째 항으로부터 시작해서 공비를 네 번 곱하면 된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 맞죠? 자, 무슨 소리죠? 이런 소리예요. 나 일곱 번째 항이 있었을 거고 아홉 번째 항이 있었을 거야. 이해해? 그러면 세 번째 항이 다섯 번째 항이 될 때 곱하기 삼 들어간 거니까 나 곱하기 삼 하시면 뭐가 되는 거고 오십사가 되는 거고, 다시 곱하기 삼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뭐가 되는 거지? 백육십이가 되는 거지. 이게 답이죠. 왜? 다섯 번째 항의 값이 뭐니까 지금 열여덟이니까 거기에 알 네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알제곱의 값이 삼이니까 알 네제곱의 값은 뭐다? 구입니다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그렇게 계산한 결과가 뭐가 나온다? 백육십이가 나온다.